아, 진짜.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라이브가 갑자기 끊겼어요. 네. 다빈치님 안녕하세요. 당황스럽네요, 저도. 갑자기 라이브가 끊겨가지고. 아하. 아닙니다. 진짜. 여러분들 갑자기 <laughs> 놀라셨을 때, 갑자기 버퍼링 되다가 안 보여서 놀라셨을 텐데. 네. 감사합니다. 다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또 라이브가 흐름이 끊기면 재미가 없는데 말이죠. 그쵸? 이렇게 라이브가 또 끊겨버렸네요. 그래도, 아, 이럴 수가. 또 <laughs> 비 내리는데 라이브도 끊기고. 아하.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 빗소리 들리나요? 지금 제 목소리를 더 크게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줄기찬 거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 혹시 지금 <laughs> 계신 분 손 한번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마즈님인가요? 어허, 잘못 눌렀어. 안녕하세요. 진짜. 아니, 편하게 질문해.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럴 수가. 다 떠나버렸어. <laughs> 목소리 잘 들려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랑 알마즈님 거의 1대1 소통 방송인데요, 지금? <laughs> 라이브가 어쩌다 또 끊기네요. 아, 이런 방송사고는 역시 방심할 때 일어나는 건가 봐요. 또 이렇게 재밌게 여유롭게 방송을 하다가 갑자기 또 라이브가 끊겼네요. 비도 갑자기 또 많이 와요. 살짝 제 심정인 것 같습니다. 우르르 쾅쾅.
자, 갑자기 비가 많이 와서 수신 상태가 좋지는 않은가 봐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갑자기 폰이 <laughs> 데이터가 안 되더라고요. 네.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어, 한 분 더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지금 라이브가 끊겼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죽지 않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아하. 반갑습니다, 여러분. 다시 와주셨군요. <laughs> 진제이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라이브를 하다가 중간에 끊겨가지고 지금 다시 라이브를 킨 겁니다. 네. 이렇게 고생하신 동안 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더 멀리 멀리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인터넷 이거 다시 한번 조정하고 오겠습니다. 아리아리 투쟁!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넷이 이렇게 불통이 될 줄은 몰랐네요. 네. 이렇게. 맞아요. 이제는 안 끊길 것 같아요. 아, 소리 질러. <laughs> 반갑습니다. 네. 또, 투쟁과 불꽃. 가열찬 투쟁. <laughs> 안녕하세요.
성훈아 이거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아,
진짜,
아, 이걸 들어야 돼.
뭔가 댓글창에,
오케이. 네, 고맙습니다.
스그린님 안녕하세요. <laughs> 취소를 또 취소하셨네. <laughs> 이럴 수가. 뭔가, 안녕하세요. 네. <laughs> 가자. 네. 아리아리 투쟁. 오늘 또 투쟁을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비가 와도 멈추진 않지만 인터넷이 끊기면 멈추게 되는 라이브입니다. 어쩔 수 없네요. <laughs> 라이브가 이렇게 멈출 줄은 몰랐는데 오늘 또 예상치 못한 난관이 왔었습니다. 네. 아, 좋아요, <laughs> 구독 가자! 또 1000명 가자. <laughs> 아, 네. 또 점점 구독자분들이 한 명, 한두 명씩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또 계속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간 또 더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아, 비 오는 날엔 더 힘드시겠지만, 네. 비 오는 날이라고 힘든 건 아니지만 방금 같은 또 라이브가 중단되면 전 힘들 것 같아요. <laughs> 정말 가끔씩 이렇게 또 이런 방송 사고가 납니다. 알마지님, 네, 감사합니다. 그래도 저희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멈추지 않고 투쟁. 심지어 태풍이 와도 투쟁을 멈추지 않습니다. 네. 비가 오면 뭔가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긴 하지만 또 갑자기 빗줄기가 엄청 굵어졌어요. 빗소리가 또 다시 커졌네요. 아, 감자최고님 안녕하세요. 찾았다. 네. 갑자기 꺼졌어요. 혹시 라이브 2개 진행 중인 건가요, 지금? 네, 라이브가 갑자기 꺼지셔서 놀라셨어. 네, 저도 당황했습니다. <laughs> 갑자기 멈추더라고요. 이게 또 웬일인지. 비가 온다고 해서 너도 멈추는 것이니? <laughs> 아하. 김태경님, 안녕하세요. 네. 자, 비가 온다고 해도 너는 멈추지 말았어야 됐지, 라이브야. <laughs> 이럴 수가. 또 이렇게 폰에게 하소연을 하네요. <laughs> 또, 오, 비가 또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집 갈 때 바람만 안 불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하나는 안 들어가져요. 한 명이 있다고 떠서 들어갈라 해봤는데, 아, 혹시 이 폰으로 <laughs> 들어가진 건가? 뭐지? 안녕하세요. 네. 이럴 수가. 라이브를 계속했다면 더 좋았을 텐데, 네. 중간에 끊겨가지고 라이브를 못하게 됐네요. 네. 또 라이브 복귀 기념으로. 네. 앞방송은 아직 로딩 중이에요. 아, 꺼지지도 않았네요. 그래서 오류가 또 났나 봅니다. 이럴 수가. 검정님, 아, 방송을 새로 트셨나봐요. 네, 라이브가 끊겨가지고, 네, 다시 새로 방송을 했습니다. 네. 네, 또 오늘 또 예상치 않게 라이브를 또 2개 틀어버리게 됐네요. 원래 이런 일은 항상 일어나요. 비가 오는데 여러분. 아, 이건 물론 고생은 아니지만, 네. 갑자기 또 예상치 못한 일이요. 아, 참치마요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여러분들 다시 돌아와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네. 또 이렇게 <laughs> 방송이 다시 잘 나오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시작할 땐 앞머리가 올라가 있었는데 지금 <laughs> 맞아요. 얘가 힘이 없어서 점점 내려오는 것 같아요. <laughs> 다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올라가네요. 비를 맞아서 그런가? 그런 것 같네요. 네. 어쩔 수 없네요. 얘가 내려오고 싶다고 하네요. 그러면 가르마가 바뀌었어요, 이름.
아, 몰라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참치마요님, 네, 이력이 세야지. 아닙니다. 전 다 합니다. <laughs> 네. 깻잎, <laughs> 깻잎 머리가 됐네요. 진짜 깻잎 머리 안 하고 다니는데. 네. 아, 되게 애매한 머리가 됐어요. 자, 모두 반갑습니다. 네. 청년. 또, 아, 잘 어울려요. 네. 날이 추워지고는 비가 처음 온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정말 이 비가 내일 정말 더 추울 것 같아요. 비 때문에. 아하. 앞으로 못 쓰다니. 맞아요. 오늘 헤어스타일도 앞으로 또 머리 넘기고 다닐까 지금 저도 그렇게 생각 중입니다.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또 이렇게 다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맞아요. 빗소리가 점점 비가 또 그런 것 같아요. 아, 춘이 춘이 석춘이님 안녕하세요. 오, 아, 눈썹이 예쁘다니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눈썹이 예쁘다는 칭찬 또 처음 들어보는. 아, 그러지는 않습니다. 저 뒤에 서 있어요. <laughs> 라이브에 나오고 있어요. 네. 아, 석춘이님, 네, 안녕하세요. 앞에 방송을 계속 하다가 중간에 꺼져서 다시 킨 방송입니다. 네. 점점 힘을 내는 공주. 네. 또 갑자기 원래 되게 오늘 방송이 차분하고 뭔가 분위기 있는 방송이었는데 갑자기 또 <laughs> 이렇게 활기찬 방송으로 바뀌어버렸어요. 이게 되게 재밌었는데, 아, 네, 앞에서도 오늘 정말, 아, 이럴 수가. 오늘 흐름이 되게 좋았었는데 또 깨진 것 같아요. 또 비가 오는 날엔 약간 그런 감성이 잘 어울리기도 하죠. 맞아요. 네. 또 이런 비 오는 날만 감성이 있죠. <laughs> 아, 참치마요님 너무 늦게 와서 계신 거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또 라이브는 다시 돌려보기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또 재밌게 방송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참, 또 갑자기 이렇게 분위기가 신나졌네요. <laughs> 이게 또 원래 텐션 아니겠습니까? 원래 분위기죠. <laughs> 비가 근데 원래 잔잔하게 와야 또 분위기가 살고 그러는데 빗줄기가 <laughs> 너무 굵어가지고 무슨 위에서 누가 두드리는 줄 알았어요. 네.
아, 그래도 또 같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점심 뭐 챙겨 드셨나요? 아, 이거 라이브 끝나고 밥 먹으러 갑니다, 저는. <laughs> 네. 점심 아직 안 먹었고 라이브 끝나고 먹을 것 같아요. 네. 아, 스브레님 또 응원을 이렇게 또 모두에게 응원을 해주세요. 10월 달에 서울에 비가 안 왔대요. <laughs> 비가 좀 오긴 해야 하는데 막상 비 오면 참 비가 안 왔으면 좋겠네. <laughs> 네네, 그러게요. 진짜 비가 와야 되긴 하는데 비가 오면 좀 추워지기도 하고 추적추적 이제 또 습도도. 든든히 잘 챙겨 먹어요. 뭐 드시나요? 아직 뭘 먹을지는 생각을 안 했지만 아마 집에 가서 밥을 먹을 것 같습니다. 네, 저 맞점을 하겠습니다. 네, 뜨끈하고 든든한 거. 네. 아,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엊그저께 소연을 궁금하셨던 참치마요님, 석춘님 과연 누구신가 탐문하였으면 끝내 모르는. <laughs> 아하, 그러게 석춘이님과 참치마요님. 저도 못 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국물 음식. <laughs> 랜선 동지. <laughs> 맞아요. 음. 네, 석춘이님도 되게 오래 들어오셨는데 방송에. 어, 그냥 또 저희 또 이렇게 방송을 보다 보면 닉네임에 살짝 내적 친밀감이 쌓이지 않나요? 뭔가 막상 봤을 때는 <laughs> 좀 어색할 수도 있는데 뭔가 이렇게 랜선상으로도 이게 친밀감이 쌓이는 것 같아요. 네. 아, 춘이춘이 석춘이님 나중에 소녀상 직접 한번 봐야겠네요. 아, 네요. <laughs> 네. 모셔야겠네요. 네. 쌩! 뭔가 석춘이님을 보고 싶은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또 참치마요님께서 투쟁 올려주셨습니다. 다 같이 투쟁. 물론 중간에 끊기긴 했지만 그래도 또 끝까지 같이 달려나갑시다. 와, <laughs> 모두 다 투쟁. <laughs> 네, 석진님 꼭 갈게요. 네. 또 오늘 또 라이브, 원래 라이브 때 음악이 있으면 되게 좋은데 오늘 음악이 안 나요. 아, 다빈치님 그새 가르마가 바뀌었네요. 네, 이게 내가 내려와가지고 손 보다 보니까 이게 다시 가르마가 바뀌게 됐습니다. 네. 알마즈님, 저는 그냥 시민이에요. 부산 살아요. 네. 아, 부산에 사시는 시민이십니다. <laughs> 잠시만요. 아마 이게 오셔도 아마 이게 각 시간대가 안 맞으면 못 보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그럼 또 막바지에 다다랐으니까 노래를 또 틀면서 이제 또 재미나게 또 종료를 해보겠습니다. 아직 종료 시간이 안 됐지만. 네, 참치마요님 나중에 날 잡고 갈게요. 네, 오, 참치마요님. 네. 나중에 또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8월처럼 산다 어때요? 오, 8월처럼 산다. 네. <laughs> 8월처럼 산다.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차피 이모가 못 써가지고
지금 들으는 노래 8월처럼 산다입니다. 참치마요님 프사가 강아지인가요? 왜 안 보이지? 나중에 꼭 보겠습니다. 오. 오, 또 수행하는 노래. 아, 강아지가 4살이군요. 아, 귀엽겠다. <laughs> 이 노래랑 지금 말하는 멘트가 안 맞긴 하지만. 와. 채통님, 아, 좌통님, 안녕하세요. 네. 네, 지금 신청곡 8월처럼 산다입니다. 아하. 안녕하세요. 어허. 감사합니다, 레스팬더님. 네. 아, 아프로디님, 네. 중간에 또 라이브가 끊겼어요. 네. 산다. 와, 여러분. 뭐야. <laughs> 오늘의 아마 엔딩 노래가 될 벗들이 있기입니다.
맞아요. 원래 끝날 때쯤 음악 방송이 또 그거 아닙니까? <laughs> 어. 원래 제 방송의 끝은 항상 바위처럼이었는데 겉들이 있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띠 수가 없네. <laughs> 참치마요님 감사합니다. 맞아요. 다시 다들 정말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진짜 시민분이 있기에 저도 있습니다. <laughs> 있기에. <laughs> 아, 석진님 감사합니다. 때 것들이 있기. <laughs> 아, 지금 신나보네. 기원아, 우리 지킴이님 닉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전 곰돌이 지킴이님, 곰돌이 지킴이입니다. 예, 없어. 아, 내일 또 여러분들 일요일 또 이렇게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또 아직 저녁 라이브가 있지만 저는 아마 저녁 <laughs> 라이브에서 못 뵐 것 같으니 미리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아, 미리님, 네, 미리 인사 감사합니다. 네. 다들 오늘 다사다난한 라이브 봐주시느라 감사합니다.
뭐야?
어머, 라이브가 끝날 때쯤 되니까 비도 거의 그쳐가요. 맞아요. 계신 분들 모두 모두 네, 건강하시고 또 내일도 이제 활기찬 한 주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네. 투쟁, 투쟁, 투쟁. <laughs> 맞아요. 저녁 라이브는 또 어떤 분이 하실지. 저녁 라이브 여러분 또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laughs> 저녁 라이브 또 보셔야 됩니다. 네. 오, 비도 그치게 만든 시민의 힘. 있기에 아, 나나 이 세상에 이 세상에. 맞아요. <laughs> 아, 맞아요. 지키님. 아, 어떡해요. 다빈치님. 이거 엔딩 음악입니다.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저녁 라이브에 또 처음처럼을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아, 궂은 날씨. 저기요. 네, 우산을 쓰고 있어서 괜찮은데 이게 또 오늘은 효과음이 또 빗소리 <laughs> 효과음을 같이 했습니다. 아하, 안 돼요. 하나만 더 들어요. 네. 아, 이렇게 또 <laughs> 요구하시면. <laughs> 맞아요. 중간에는 이사까지. 그러게요. 이사를 또 했어요.
와. 맞아. 어제 토요투쟁이 또 처음처럼이 나왔지만 <laughs> 다빈치님 죄송하지만 저는 이만 물러나 보겠습니다. 아, 맞아. 엔딩곡은 바위처럼인데 처음처럼 <laughs> 아, 맞아. 오늘은 그래도 오늘 함께 노래를 듣고 <laughs> 곰돌이치킨. 왜냐면 이래야 저녁 라이브에 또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이렇게 또 많이 와주셨는데 또 인사를 제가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여러분들 저녁 라이브 또 많이 봐주시고, 네, 오늘은 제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와. <laughs> 아.